승훈 씨 지금 뭐 하자는 거야? 내가 그렇게 우스워?
우습다니요? 전 대표님이 왜 화가 나신 건지 이유를 모르겠습니다.
몰라? 난 너 지키려고 별의별 짓을 다 하는데 넌 내 눈 피해서 ex-wife랑 아이 만나러 다니고 있잖아.
아이가 아프잖아요. 아이는 아내랑 또 다른 문제입니다, 대표님.
넌 나한테 예의도 없니?
네?
난 누구랑 나눠 갖는 건 안 해. 그럴 바엔 차라리 저버리고 말아. 승훈 씨 대체 어떤 사람이니? 널 만나 사랑해서 널 책으로 만들고 싶은 내 마음, 내 열정 갖고 노는 거잖아 지금.
그런 거 아닙니다.
아니면 뭐야? 내 눈 피해서 슬쩍슬쩍 와이프랑 애 만나고 다니는 게 페어플레이라고 생각해?
아이 문제로 상의하러 들린 거예요.
내가 네 아이까지 이해해주길 바라니? 승훈 씨 그거 알아? 높은 곳에 오르면 절대로 아래를 내려봐선 안 돼. 그럼 겁이 나서 다리가 후들거리고 발길이 떨어지지 않는 거야.
알고 있습니다.
널 처음 봤을 때 네가 그랬었지. 서른이란 나이는 아무것도 시작할 수 없는 나이냐고.
네.
솔직히 나 그때 충격이었어. 아주 신선한 충격. 널 보면서 꿈을 꾸기 시작했어. 나도 남들처럼 근사하게 프로포즈 받고 웨딩드레스 입고 사람들 축복 속에서 결혼하는 꿈. 같이 출근하고 같이 퇴근하고 일 얘기 잘하고 사 모델로 배우로 탑 찍고 나면 우리 회사 대표로 취임시킬 생각이었어. 내가 유일하게 믿을 수 있는 사람, 믿을 수 있는 남자가 승훈 씨라고 생각했으니까.
그런데 이렇게 될 거라곤 상상도 못했어.
채린 씨.
모르겠어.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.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와의 관계를 이어가야 하는 건지 아니면 여기서 끝내야 하는 건지. 우리 결혼할래?